마태복음 육 장 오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공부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당대의 선행이라고 하게 되면 세 가지를 늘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선행하게 되면 기도와 구제와 교육입니다. 대개 선행하면 구제를 생각합니다. 구제 하나만을 생각하는 그런 성향이 있지만 기도가 선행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해 주는 것, 위하여 기도하는 것, 이게 선행입니다. 기도로 구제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위하여 기도하는 것, 그게 큰 구제요. 또 물질로 구제하는 것도 구제요. 또 하나 구제 중에 선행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가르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무지에서 옵니다. 그런 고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덕행을 가르치고 사람이 사는 바른 도리를 가르치는 것, 그건 지식적으로 행하는 큰 구제입니다. 이렇게 선행이 기도하는 것, 물질로 구제하는 것, 그리고 지식으로 구제하는 것, 즉 가르치는 것, 이렇게 삼 대 덕목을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기도에 대해서 공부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바와 같이 기도를 좋은 동기에서 잘못된 방법으로 기도할 수도 있고 잘못된 동기를 가지고도 바르게 좋은 형식을 가지고 기도할 수도 있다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기도는요, 기도하면서 점점 더 깊이, 점점 더 신비롭게, 점점 더 거룩하게, 더 온전한 자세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방 사람 속에 살다가 그 이방 사람 생활 양식을 그대로 가지고 예수를 믿게 됩니다. 그런 고로 이 이방 사람들의 살던 곳에서 그 생활 양식이 신행, 신앙생활에 그냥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많은 시간을 거치면서 우리의 기도의 자세, 선행의 자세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교정되어 나가야 한다. 그런 말씀이죠. 다시 말하면 성화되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중언부언하지 말라, 이방 사람들처럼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리가 이방 사람이었거든요. 그런 거로 한마디로 말하면 우상에게 기도하던 자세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무당한테 가서 하던 짓거리를 교회 와서 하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적에는 변화가 왔지만 방법에는 아직 변화가 오질 않았습니다. 그 목적에 합당한 방법까지 완전히 터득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어떤 분들 보면 교회 나온 지 꽤 오랜 것 같은데도 아직도 무당기가 좀 덜 빠져서 무당 섬기는 짓을 곧잘 합니다. 지금도요. 이게 다 고쳐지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 하는 말입니다. 기도는 더욱 그러합니다. 기도라는 것은 넓은 의미에서 말하면 어떤 종교든지 기도가 다 있습니다. 뭐 정한수 떠놓고 하는 것도 기도요. 부처님 앞에 가서 비는 것도 기도요. 무당한테 가서 비는 것도 넓은 의미에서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가운데 제일 잘못되기 쉬운 부분이 뭐냐? 바로 기도라고 하는 종교의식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이방 종교에도 같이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우리가 찬송을 부릅니다. 그런데 이 찬송은 잘못되지 않습니다. 왜요? 이건 우리 기독교에만 있는 것이거든요. <clears throat> 요새 와서는 불교에서도 찬불가라는 것을 부릅니다만 그건 생긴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옛날로 말하면 기독교만 찬송을 불렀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잘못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방 종교에도 있고 우리도 있는 것일 때는 이방화될 가능성을 많이 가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기도가 잘못되기 쉬운 것이 뭐냐면 먼저는 formalize입니다. 형식화되는 것입니다. 어떤 기도가 틀이 잡히면서 자꾸만 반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걸 느낄 것입니다. 늘 기도하다 보면 똑같은 방법으로 기도하거든요. 그게 형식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어느 사이에 이게 자꾸 문화화되고 습관화되고 교리화되면서 이것이 고정화되는 것입니다. 이런 형식화, 참으로 무서운 것입니다. 왜요? 형식화될 때 내용은 없습니다. 뜻도 없고 생각도 없으면서 형식만 남아 있습니다. 중언부언, 그냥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 우스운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날 시골에서 저녁이 됐을 때 목사님을 모시고 저녁 식사를 하는데 그때 밥상을 차리는데 불이 꺼졌습니다. 그런데 마침 성냥이 없어서 여기저기 찾고 하다가 한참 만에 불을 켰습니다. 그런데 불을 켜고 보니 밥상을 잘 차려놨더랍니다. 왜 그런가? 어둡지만 늘 하던 짓이라서요. 깜짝 놀라서 아니 어두운데 어떻게? 아니 내가 수십 년 했는데 어둡다고 못하겠느냐고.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기도한다고 하면서 오랫동안 같은 내용으로 기도하다 보니까 그 마음속에서 오는 깊은 생각은 없고 그저 기도라고 하는 말만 형식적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형식화되는 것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요. 또 하나는 의식화되는 것입니다. 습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 의식화돼서 어떤 사람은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 꼭 꿇어야 되고 또 서서 기도한다면 꼭 서야 되고 자기도 모르게 그런 의식이 자기를 지배하게 됩니다. 우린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우리가 의자에 앉아서 기도하지만 여기까지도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전에는 의자 없을 때는요, 땅에 앉아 기도했거든요. 땅에 앉아서 기도하기만 했지만 <clears throat> 자, 기도합시다 하면 또 태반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래야 기도하는 것 같지. 그렇죠. 떡 앉아서 영 기도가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이게 벌써 의식화되었기 때문입니다. 하기야 그렇죠. 이렇게 지게다리하고 앉아서 기도하는 게 마음에 안 들죠. 그렇다고 꼭 무릎을 꿇어야만 하는 것도 아닌데요. 그런 것이 문제가 있고요. 이스라엘 사람들 회당에 가보면 찬송 부를 때는 앉아서 부릅니다. 자, 기도합시다. 그러면 벌떡 일어난답니다. 서서 기도합니다. 왜요? 서 있는 자세가 가장 경건한 자세라고 그들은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가 귀한 분을 만난다든가 하면 서 있지 않습니까? 앉는 것은 실례죠. 그래서 그분들은 서서 기도하는 것을 가장 경건한 기도로 생각한답니다. 자, 그걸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의식화되는 것이 있고요. 또 하나는 시간 규례입니다. 이게 뭐냐면 도대체 얼마나 기도해야 좋은가? 규례를 만듭니다. 좋은 뜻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의 시간을 말하면 여섯 시, 세 시, 아홉 시. 이걸 우리 시간으로 바꿔 말하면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입니다. 이렇게 세 번 기도합니다. 이 시간 규례를 잘 지켜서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농사하다가도 그 시간이 되면 기도합니다. 그게 바로 밀레의 만종에 나오는 그림 아닙니까? 그 기도 시간에 저녁에 종소리가 들려오니까 딱 서서 기도하는 그 경건한 모습을 밀레가 그린 그림으로 그린 것입니다. 그것처럼 기도합니다. 시간을 정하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늘 집에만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돌아다니는데 길거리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합니다. 그게 뭔고 하니 지나가다가 시간이 됐거든요. 그러면 서서 기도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고 와, 저 사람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것을 엄격히 지키는 분이구만. 이렇게 칭찬한단 말입니다. 그 칭찬이 재미가 나서 이제는 일부러 시장에 나가는 것입니다. 다니다가 시간이 돼서 기도하는 건데 시간이 점점 지나가니까 일부러 그때쯤 되면 시장에 나갑니다. 나갔다가 서서 오 주여 하고 기도한단 말입니다. 이게 말하자면 시간에 규례화된 것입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시간을 길게 기도해야만 될 줄 아는 것입니다. 시간의 길이를 공로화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또한 중요합니다. 옛날 십팔 세기 스코틀랜드에서는 기도하는 시간의 길이가 그 사람의 경건의 척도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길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짧게 기도하면 아무래도 잘못된 것 같고 좀 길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오래 해야 그래도 뭔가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시간이 길어집니다. 긴 기도, 그것도 좀 문제가 있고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갈멜산에서 바알신하고 대결할 때 엘리야는 딱 한마디 기도합니다. 딱 한마디 기도하는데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와 응답을 하고 태웁니다. 바알신의 무리들은 하루 종일 기도했는데도 응답이 없습니다. 꼭 시간이 길다고 해서만 되는 건 아닌데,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짧게만 기도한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어쨌든 이 시간 규례에 매이는 것이 문제인데, 그러나 너무 길게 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 재미있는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옛날에 평양에 어느 선교사가 있었는데요. 선교사님 댁에 마침 장로님 몇 분이 와서 문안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선교사가 냉면을 시켜 배달해 왔습니다. 그 냉면을 딱 갖다 놓고 식사 기도를 하는데요. 이 식사를 하고 나서 역에 나가 기차를 타고 이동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인데 냉면을 앞에 놓고 장로님 보고 기도하세요 그랬더니 장로님이 식사 기도를 하는데 창세기 일 장부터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 타락한 인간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끝이 나야 말이죠. 할 수 없이 거기, 거기 앉았던 분들이 시간이 돼서 그만 가버렸습니다. 아멘 하고 나니까 선교사하고 자기하고 둘밖에 없더랍니다. 그래서 이 장로님이 다 어디 가셨죠? 그러니까 선교사가 껄껄 웃으면서 아브라함 때 다 갔습니다. <laughs> 그랬더랍니다.
그렇게 길게 하는 거 문제입니다. 특별히 식사기도 그거 문제입니다. 식사기도는 식사기도지 식사에 대한 감사만 하면 되는데 그 시간에 남북통일까지 다 얘기합니다. 온갖 기도를 다 하려고 듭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이 규례가 확실히 뭔가 잘못된 것입니다. 어쨌든 잘못된 것은 길게 기도해야 될 줄로 압니다. 오늘 성경에도 이방 사람들은 말을 많이 해야 되는 줄로 생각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야 뭐가 될 줄로 알아서 길게 길게 하고 있지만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너희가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아시느니라. 무엇이 필요한지 아시는 그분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 고로 구구절절이 뭐 하나라도 빠질까봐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고로 우리가 기도를, 우리의 기도가 어떠해야 되는가를 생각해야 되겠고요. 특별히 기도를 공로화하는 것은 큰 잘못입니다. 기도를 길게 했으니 들어주고 며칠 했으니 들어줄 것이다. 금식했으니 들어줄 거다. 철야했으니 들어줄 거다. 기도 생활을 공로화해서 하나님의 의지를 꺾고 내 소원을 이루겠다고 하는 그런 의식과 생각은 참으로 잘못된 것이다 하는 말입니다. 또 하나 오늘 본문에 있는 그대로 사람에게 보이려고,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건데 왜 사람에게 보이려고 합니까? 사람 앞에 나타나려고 하는 것. 저 사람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다. 저 사람 금식 많이 하는 사람이다. 저 사람 철야기도 하는 사람이다. 왜 그 말을 듣기를 원합니까? 어떤 사람은 명함에 뭐라고 써 있는고 하니 사십 일 금식 기도 이 회. 내가 사십 일 금식 기도한 사람이다 그겁니다. 그게 명함에 <laughs> 나와 있더라니까요. 그러니 어쩌라는 얘기입니까? 이런 식의 기도를 공로하는 그런 생각은 잘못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는 일을 통해서 사람에게 칭찬받으려고 하는 그런 생각은 아주 그릇된 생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구체적으로 가르치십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골방에 들어가 그랬습니다. 골방은 다른 사람 보지 않는 데서 그런 말이죠. 뭐 기도실이 따로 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에 여유가 있어서 방을 따로 만들어 놓은 그런 집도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건 기도하는 방.
하고 장식을 잘 해놨습니다. 골방을 그렇게 기도실을 꾸며놓은 것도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거기서는 딱 두 가지만 합니다. 기도하고 성경 보고, 성경 보고 기도하고, 그런 좋은 전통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습니다. 문을 닫고 그랬습니다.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이게 뭡니까? 사람에게 보이지 않으려고 <clears throat> 또 사람 들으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문을 닫고 사람에게 보이지도 말고 이 소리가 사람에게 들려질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만 들으시는 것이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때때로 보면 사람을 향해서 소리 지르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일이 아주 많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극히 잘못이고 또 예수님께서 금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렬히 기도한다 그런 차원에서 주여 주여 하고 주여 삼창을 합니다만 이것도 또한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또 은밀한 중에 계신 그랬습니다. 은밀한 중에, 아주 비밀한 가운데서 만나는 것입니다. 은밀한 중에 계신 분을 은밀한 중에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비밀, 그런 비밀스러운 기도가 좋겠습니다. 그런 말씀이죠. 다시 말합니다마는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그리고 아버지께 기도하라. 내 아버지께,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이게 뭡니까? 자녀된 입장에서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분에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사실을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더 잘 아시는 분에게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걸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까지 다 알고 계신다. 그러니 구구한 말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밀한 중에 기도할 뿐만 아니라 내 마음을 다 알고 계시는 그분에게 진솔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에 주시는 말씀 가운데 하나는 중언부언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중언부언이 뭘까? 이건 뭐냐면 우리가 모르는 말을 하는 외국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들으면 바바바바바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저걸 어떻게 서로들 알아듣나 싶습니다. 저 중공 사람들 말하는데 모르겠습니다. 다 같은 말 같이 들립니다. 아무튼 그 외국 사람이 볼 때는 남의 말은 다 그런 것입니다. 그것처럼 못 알아듣는 말을 바바바바 하니까 그게 바로 중언부언입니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주문을 외우는 것 같이 하는 뜻입니다. 주문을 외우는 것처럼 똑같은 말을 계속해서 중얼거리는 걸 말합니다. 그건 중얼거리는 것만 있지 생각은 없습니다. 깊은 뜻도 없고요. 그게 바로 중언부언입니다. 같은 말 반복한다는 뜻도 되지만 이건 주문 형식의 기도요. 생각이 없이 하는 그런 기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이라는 것은 우상 앞에 기도하면서 기도를 공로화하고 있습니다. 말을 많이 해야 될 줄로 알고 있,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걸 잘못됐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십니다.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 주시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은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기도하면서 응답은 어디서 오느냐? 바로 내 생각을 바꾸는 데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는 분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배를 타든가 할 때 보면 저 육지에 댈 때에 배에서 저 육지가 <clears throat> 가까워지면 밧줄을 던집니다. 그러면 저 육지에서 밧줄을 잡아 말뚝에다가 걸어 맵니다. 그 다음에는 배에 탄 사람이 이 밧줄을 잡아당깁니다. 그러면 배가 육지 쪽으로 가게 되죠. 자, 이제 생각할 것은 내가 밧줄을 당기는데, 잡아당기는데 그러면 배가 육지로 가는 것입니까? 아니면 육지가 배로 오는 것입니까? 그런데 가만히 보면 육지가 내게로 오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요. 내가 육지로 가는 겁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내 앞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요. 내 소원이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내 앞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것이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느끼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감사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으로 내 의지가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신다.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는 다 아시느니라. 은밀한 중에 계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라. 이렇게 주님께서 자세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기도하십시다.